안녕하세요, 캠노트 서기입니다. 벌써 세 번째 시간이 됐습니다. 초보자 입문자가 인스타360 전용 어플을 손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강의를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 배울 것은 스핀, 그러니까 회전을 먹이는 방법입니다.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걸 잘 몰라서 못 쓰는 분도 계시고 어디에 어떻게 써야 될지 그런 감이 조금 떨어져서 못 쓰는 분도 많이 있더라고요. 특히 초보자 같은 경우는 글쎄요, 360도 카메라라는 게 그냥 스틱에 꼽아서 들고 다니면서 찍으면 상당히 편하게 영상을 다 만들 수 있다는 장점도 있지만 조금은 계획적으로 찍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 영상만큼은 내가 이렇게 찍어야겠다라고 어느 정도 계산을 하고 영상을 촬영해야지 나중에 어떤 효과를 먹였을 때 그런 퍼포먼스가 상당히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생각해서 회전 먹이는 방법도 그 중에 하나니까 요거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런 영상을 어떻게 촬영을 했는지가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차량에 붙이는 석션 컵을 사용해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는 대로 3m짜리 연장 셀피 스틱을 사용했습니다. 요걸 차로 갖고 가서 저는 석션 컵보다 이게 좀 더 편하더라고요. 요거를 이제 썬루프 쪽에서 꺼냈습니다. 이렇게. 이게 차량마다 내부 구조가 조금씩 다 다르잖아요. 제 차 같은 경우는 이 스틱을 꼽아 놓거나 어디 뭘 동여 매더라도 고정할 만한 데가 없더라고요. 근데 그럼에도 이렇게 찍을 때 딱히 어려움이 없어서 이런 식으로, 이게 3m가 아니고 좀 짧은 거면 손으로 계속 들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흔들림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3m짜리를 활용해서 촬영을 한 겁니다. 그러면 키프레임을 어떻게 찍었을까? 요것도 좀 봐야 되겠죠. 모바일용 전용 어플입니다. 여기 첫 번째 키프레임 보이죠? 여기서 두 번째까지는 화각을 맞추고 그리고 방향을 이렇게 정해놨어요. 그렇죠? 자, 여기서부터 세 번째 키프레임 3번에서는 180도 돌아가게끔 당연히 회전 기능을 이용해서 그 다음에 화각을 좀 바꾸고 그리고 위치를 바꾸면서 이런 식으로 넘어오게 했습니다. 자, 이제 우측으로 붙여놨죠?
그리고 마지막 줌에는 줌인을 하면서 정상궤도, 그 다음에 이렇게 뺑뺑 돌리는, 나름대로 이제 화려한 퍼포먼스를 만든다고 대강 이렇게 작업을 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또 이런 식으로 화각을 바꾸고 위치를 바꿨죠. 자, 이게 마무리입니다. 그쵸? 마무리인데 이런 영상을 만들 때 중요한 게 좀 많이 해봐야 돼요. 많이 해봐야 되고 구상을 먼저 해야 돼요. 그냥 막무가내로 찍고 난 다음에 이런 느낌으로 만들면 되지 않을까가 아니라 이런 영상 조금 계획된 퍼포먼스를 보여줄 때는 구상을 먼저 하고 촬영을 해야 되거든요. 물론 거기에 맞는 액세서리들, 그런 파츠들 좀 필요하겠죠. 여기에다가 조금 더 생동감 있고 스피드하게 보일 수 있도록 모션 ND를 설정한다든지 아니면 배속을 설정할 수 있는 속도 기능을 추가하면은 좀 더 재미있게 스피드하게 넘어가는 그런 장면들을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이제부터는 다른 타입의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들고 있는 셀피 스틱이 85cm 짜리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길 필요는 없습니다. 적당한 길이까지만 되면 되고, 본인을 찍는 게 아니고 대부분의 앵글이 전방을 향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조금 짧게 편하게 쥘 수 있도록 들고 있어도 돼요. 저는 이제 루트를 정해서 어디서 어디로 갈 건지 여기서부터 시작을 할 거예요. 요렇게 빼서 요걸 그네 쪽으로 갖고 갈 겁니다. 요런 식으로 가서 그네를 휙 지나가고, 자, 우측으로 가볼게요. 자, 여기 미끄럼틀 구조물 사이사이를 좀 돌아다니는 방식으로 이렇게 갈 거거든요. 이게 일부러 속도를 막 내서 찍을 필요는 없습니다. 적당한 속도로 찍어도 배속 설정을 할 수 있으니까 본인이 최대한 안정적으로 찍는 게 중요해요. 자, 여기서 마무리를 했죠. 자, 이번에는 PC 프로그램 여기서 이제 작업을 해볼게요. 인스타360 스튜디오에서 지금 방금 촬영한 고영상입니다. 저 멍청이가 왔다 갔다 하죠. 자, 이제 작업을 해봅시다. 키프레임을 같이 찍어 보는 거예요. 저랑 같이. 자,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을 해서 쭉 나오는 걸로. 그리고 자, 좌측으로 돌 거거든요, 저는. 자, 그러니까 시작점을 어느 정도 정해야 됩니다. 자, 여기서 시작점이 되는 거죠. 그러면 좌측 잘라내고 가봅시다. 이게 작업이 좀 번거로울 수 있는데 요령이 생기고 손에 붙으면 어렵지 않아요. 자, 여기까지 나오는 걸 유지를 하고 어느 정도 시점까지는 봐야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돌리는 쪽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화각 같은 것도 신경을 써야 됩니다. 지금 제가 만들고 있는 거는 드론으로 날아가는, 비행하는 그런 느낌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기법이거든요. 이건 이제 실습용으로 제가 보여드리는 거니까 일단 대강대강 해볼게요. 시간적인 부분에서 어느 정도 제한이 있으니까, 자, 요 정도 돌려서 프레임을 찍었죠. 자, 여기서 요걸 이용해서 이렇게 스핀을 먹입니다. 회전을 먹이는데, 이렇게 회전해서 기울어지는 거는 뭐 단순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원심력으로 돌아갈 때 그 시각적 변화만 생각해 보면 어려운 부분은 아닙니다. 자, 돌았고, 자, 여기서 이제 그네로 가야 되잖아요. 그러면 시각을 변경을 하고, 키프레임이 너무 좁게 되면, 간격이 좁게 되면, 제가 전 시간 때 설명을 드렸지만 좁게 되면은 조금 탁탁 끊기듯이, 그러니까 너무 각지게 꺾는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 드론이 좀 그런 느낌이 나긴 하지만 그거는 조종을 잘하는 사람일수록 부드럽게 갈 수 있는 거고, 어쨌든 어느 정도 간격을 계산을 해 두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그네를 빠져나가요. 자, 키프레임 하나 추가하고요. 뭐 내가 비행을 한다라고 생각하면 이런 회전 주는 거는 어려운 게 아니니까 그 느낌만 살리면 되는 거거든요. 자, 이제 빠져나가고요. 자, 이제 저쪽으로 갈 거예요. 키프레임을 찍고, 그래서 이게 작업을 하면서 조금 번거로운 부분이 전체 구간들을 잘 살펴야 돼요. 이런 것들이 조금 고생스러우면 고생스럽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대신에 정말 이 생동감이 넘치는 그런 장면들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다들 그렇잖아요. 좋은 장면, 재밌는 장면들을 만들기 위해서 기획을 하게 되고 또 이런 편집을 거치게 되는 거니까 요건 투자해 볼 만한 그런 것들이죠. 자, 이제 이 계단 사이를 지나갈 거기 때문에 이렇게 또다시 앵글의 방향을 잡아주고요. 요것도 조금만 돌리는 걸로 갑시다. 진짜 드론이 안을 빠져나가는 것처럼 회전하듯이 이렇게, 그렇죠? 그 다음에 우회전을 할 거예요. 자, 이렇게 또 돌려야 돼요. 삐뚤어졌죠? 지금 수평이 안 맞는 거예요. 이제 막 회전을 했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바로 또 우측으로 도는 느낌이기 때문에 이렇게 잡습니다. 이 정도 왔으니까 이제 수평을 유지를 해야 됩니다. 수평을 찾아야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잡아놓고 저 사이를 빠져나갈 거거든요. 그 다음에 우회전을 할 거예요. 자, 그런 것까지 어느 정도 계산을 해야 되니까, 자, 요렇게 갑니다. 자, 이 다음에는 우회전. 요 정도 빠져나갈 때를 이 순간을 잘 잡아야 돼요. 요렇게. 그래서 이 순간을 잡기 힘들면 키프레임을 진행 방향으로 그대로 좀 더 촘촘하게 찍어도 됩니다. 이런 경우에서는, 직진 코스에서는. 자, 볼까요? 휙 하고 돌았죠? 그 다음에 이 미끄럼틀 출입구 쪽으로 이제 가는 거예요. 출구 쪽으로. 자, 여기서 아래를 좀 봐야 될 것 같죠? 자, 요렇게. 이런 식으로 하면은 키프레임 찍은 게 지금 많죠. 많아 손이 많이 가는 건 맞는데 그만큼 디테일한 샷을 보여줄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영상으로 회전을 어떻게 먹이는지 뭐 나름대로 좀 쉽게 설명하느라고 했는데 모르겠습니다. 우리 초보자분들한테 도움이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360도 카메라는 들고 다니기만 해도 영상을 담아낼 수가 있잖아요. 후프레임, 그러니까 리프레임을 하면서 작업을 하면 되니까 앵글 변화야 본인이 편한 대로 줄 수 있기 때문에 스틱에 꼽아서 단순하게 들고만 다니며 영상을 담아낼 수 있어요. 근데 이것도 정말 좋은 장점이고 매력인데, 어떤 특정한 영상에서는 퍼포먼스를 좀 더 끌어올리기 위해서, 보는 사람의 시각적 재미를 위해서라도 조금 구상을 하고 찍어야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자주 다양하게 찍어보는 게 정말 큰 도움이 되거든요. 근데 또 반대로 생각하면 이럴 수는 있어요. 아니 뭐 이까이 거 뭐 얼마나 대단한 걸 찍겠다고, 내가 뭐 이걸로 상업적 영상을 만드는 사람도 아니고 영화나 CF를 찍는 사람도 아니고 감독도 아닌데 이렇게까지? 뭐 이럴 수는 있어요. 근데 상대적인 생각을 좀 해봐야 돼요. 욕심 때문에, 저같이 장비병이 있는 분들은 이제 욕심 때문에 새로 나온 뭐가 있으면 그걸 살려고 막 하지만, 일반적으로 내가 브이로그를 좀 찍어보겠다, 뭘 하겠다라고 마음 먹는 사람들이 카메라를 고를 때, 아, 내 피 같은 돈을 그렇게 큰 돈을 내고 카메라를 사잖아요. 그만큼 좋은 카메라를 자꾸만 생각하게 되고요. 거기다가 내가 이런 영상을 하나 담기 위해서 뭐 일부러라도 돈을 쓰고 시간을 쓰고 밖에 나가서 그 영상을 찍어요. 앵글 봐가면서 구도 봐가면서 찍고, 또 그걸 갖고 오면 어떻게 해요? 내 시간 또 들여가지고 편집이라는 걸 해요.
그러니까 이 전과정에 있어서 내 인적 투자, 그리고 금전적 투자, 시간적 투자가 다 들어가는 거거든요. 근데 영상 하나를 찍을 때 조금만 신경 쓰면 그 가치성이 다 나오는 건데, 아우 귀찮아서 못 찍겠다. 물론 저도 사람이라서 어떤 순간에는 아우 너무 귀찮아, 그냥 이렇게 찍고 말래, 이런 경우가 있긴 한데, 웬만하면 이런 구상 같은 거 조금 하고 찍으면 완전 달라져요, 영상이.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조금 참고를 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회전을 먹이는 게 사실 드론샷 같은 거 말고요. 보통 이제 도심지에 갔을 때 길을 걸어가면서 좀 멋있는 빌딩이나 이런 것들이 보이면 이런 배경들을, 이제 멋진 풍경들을 담을 때 쓰고, 또는 여행을 갔을 때 좀 그렇게 장관인 모습들, 그런 풍경들을 담을 때, 아니면 하이퍼랩스 또는 모션랩스라고도 하죠. 걸어가면서 찍은 영상을 빠르게 돌리는 요런 장면에서 많이 써먹거든요. 또 이걸 갖다가 이제 영상의 오프닝으로 많이 쓰기도 하고요. 이런 게 적절하게 잘 쓰게 되면은 상당히 생동감 넘치는 좀 에너지가 보이는 그런 영상들을 많이 만들 수 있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런 거예요. 제가 오래전에 이제 친한 동생한테, 그 동생이 편집을 전혀 못해서 이제 알려줬어요. 알려줬는데 좀 기간을 정해서 가르쳐 줬는데, 어느 날 이 친구가 만든 영상을 보니까 제가 알려줬던 그런 부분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다 들어가 있다는 의미가 <laughs> 좋은 의미가 아니고, 스티커도 붙이고 별 효과도 넣고 이것도 넣고 저것도 넣고 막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무분별하게 어떤 효과들, 내가 배운 거 다 써먹어야지 라고 생각하고 그 친구는 한 거겠지만, 어쨌든 그런 식으로 돼버리면 나중에 보면 영상이 상당히 조잡해집니다. 이 말은 회전 먹이는 이런 단순한 기능도 막 쓸 게 아니라 어울리는 영상을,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거예요. 어느 정도 구도를 잡고 머릿속으로 아, 요런 영상을 찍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촬영을 한 다음에 여기에 어울리는 그런 효과들을 집어넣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무자비하게 막 집어넣어 버리면 조잡한 영상이 돼버리니까 오히려 좋은 영상이 될 수 있었던 걸 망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 좀 조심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전 이만 꺼지겠습니다.